하루 종일 핫도그 한 입으로 버티기. 여러분은 가능하신가요? 처참하게 남겨져 버린 핫도그의 모습이 증거로 남았습니다. 저희는 핫도그의 진실을 찾아 다른 영상들도 확인해봤습니다.
동준아, 밥 뭐 먹어? 나 토스트 아니면 핫도그 먹을래. 핫도그? 웬 핫도그?
동주야, 나도 형 먹는 거 시켜줘.
응? 내 걸로?
어.
나 두 개 먹는데 두 개 먹어?
아니, 나 한 입만 먹는데.
한 개?
난 하나가 아니라 한 입.
별로 많이 안 먹는 편인가?
저요?
응.
저 거의 단식이죠.
거의 단식이야?
딱 봐도 많이 안
단식 되나요, 저?
아니, 그러면은 그 게임을 어떻게 해?
먹어.
에너지가 있어 그래도?
안 먹어야 잘 돼요.
아, 그래?
네.
근데 약간은 먹어.
적은 열량으로.
그래, 한 입만.
바나나 같은 건 먹어야 돼.
뭐, 퍼즐을 못 풀겠는데?
핫도그 포장을 뜯지 못하는 저 사람이 사건의 주인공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집중력 여기다 쓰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망했다.
아, 씨, 벌써 집중력 썼다, 이거.
라인전 써버렸어 여기다?
네, 여기다 라인전 썼네.
아니, 핫도그랑 라인전 하면 어떡해.
이겼어요, 제가.
아, 이긴 이겼어 그래도?
지고 못 살아.
저희는 핫도그의 진실을 찾기 위해 이 사람이 있다는 서울의 한 건물로 찾아갔습니다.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저기 사람이 있네요. 저 혹시 이 사람 아시나요?
이 사람 안딜 아니에요, 안딜? 네.
이 사람이 핫도그를 두 입만 드신다는데
아, 그거 듣고 좀 소름 돋긴 했어요. <laughs> 어떻게 두 입만 먹고 배가 부른지. <laughs>
평소에도 뭔가를 먹는 걸 자주 목격한 적은 없나요? 지금까지 중에 가장 이 사람이 뭔가를 많이 먹은 걸 목격한 날이 언젠가요?
저번에 삼겹살 먹으러 갔을 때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하게.
<gasps> 정말 어느 정도?
셋이서 5인분의 밥까지 먹었었나?
더 많은 목격자의 제보를 받기 위해 건물 안에 다른 사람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사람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이 사람이요?
네.
딱 봐도 관민처럼 생겼는데요.
그러면 이 사람이 먹는 걸 처음 봤을 때는 혹시 어떠셨나요?
이것만 먹고 이게 활동, 그 일상생활이 되나 <laughs> 싶었죠.
조금 먹나 하고 열심히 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체형대로 먹는구나. 말을만하네.
그럼 지금까지 중에 그 사람이 가장 뭔가를 많이 먹은 걸 본 날은 언제인가요?
치킨 여기서 먹었었는데 치킨을 겁나 많이 먹더라고요. 뼈로 치면 한 세, 네 조각?
고기 가끔 먹으러 가는데 그때는 정상적으로 먹어가지고
정상적이면 어느 정도의 양인?
아무래도 남이 봤을 때 위화감을 못 느낀다 이 정도.
어,
네.
밖에 나가서 먹었을 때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은데, 그 이제 애들이 삼겹살 먹으러 갈 때 다 같이
그때도 사실 다 남겨가지고 <laughs> 기초 대사량이 낮은 것 같아요. 사람 평균 이제 1인분이라고 하면 이제 0.5인분도 못 먹어요.
뭐 자주 먹는 게 있거나 뭐 이런 건 있나요?
경기장 가면 맨날 핫도그 먹고 <laughs> 그거 핫도그도 한 입 먹고 아니면 많이 먹어봤자 두 입 먹고.
저희는 증거를 찾기 위해 식사 시간을 관찰해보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뭐 먹는 습관이나 뭐 이런 거.
아침에 먹는 습관은 거의 다 식성이 틀려서 주로 이제 김치볶음밥을 해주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김치볶음밥을 너무 많이 해서 이제 조금 질렸을 것 같아서 무스비도 싸주고 어제 뭐 김밥도 쌀 때 있고 이제 소떡소떡 뭐 이런 거 해주거든요. 아침에 안 먹는 선수가 몇 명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나나 주스 아침에 먹는 선수 2명 있어서 바나나 주스 갈아주고, 그 전에는 이제 뭐 망고도 갈아주고 계속 바꿔가면서 갈아주고 있어요. 과일 주스 그냥 삼키기가 좋잖아요.
선수들이 특별한 먹는 습관 같은 게 있나요?
닭고기 종류로 해준 걸 좋아해요. 닭볶음탕을 해주든 이제 제일 좋아하는 게 닭갈비요. 닭갈비는 항상 보면은 내일 뭐 맛있는 거 뭐 해줄까 그러면 닭갈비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선수들마다 먹는 양이 좀 차이가 있나요?
그렇게 특별하게 많이 차이들은 안 나요. 이렇게 체격이 좋은 선수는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먹는 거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조금 양이 이제 한 두세 명 정도는 이제 양이 조금 적고, 그리고 한 명?
아예 안 먹는 선수들도 있나요? 혹시 누가 안
안. 예, 안딜 선수가 처음에보단 그래도 조금 잘 먹어요. 처음에는 진짜 안 먹게 <laughs> 생겼거든요. <laughs> 그리고 별로 먹는 걸 안 좋아한다 했어요. 살기 위해서 먹는다 그랬지, 그지 먹고 싶어서 먹진 않는다 했거든요. 근데 뭐 어제도 닭볶음탕 했더니 제법 가져가서 먹고 그냥 골고루 그냥 먹더라고요. 그래도 굳이 이것저것 가리진 않아요. 양이 조금 적을 뿐이죠. <laughs> 예, 그래서 오징어 젓갈 같은 것도 먹는 거 보면 자극적인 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쩌다 한 번은 조금 욕심껏 가져갔는데 뭐 나중에 한두 개 남길 때도 있고. <laughs>
고기가 왜 이렇게 크냐?
어?
고기가 엄청 크네요.
아, 그냥 먹어.
누군가의 식판입니다. 이 식판의 주인은 핫도그를 두 입만 먹을 것 같진 않습니다. 그때 심상치 않은 식판이 등장했습니다. 삼겹살이 산처럼 쌓이고 있는데요. 제 거 같은데 생긴 거.
<laughs> 아, 한 사람은 숟가락을 놔버렸는데요.
두 선수 뭐 시켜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내일? 마라 엽떡이랑 돈가스 나왔거든요.
그거 좀 빼주면 안 돼요? 말아.
돈까스 먹게 같아.
나도 그냥 돈까스 먹을게.
형 나도 마라엽떡 먹어야지.
꺼져 제발.
한쪽은 빠르게 사라지는 식판, 그리고 다른 쪽은 차게 식어가고 있네요.
개인 생각이 없어.
결국 더 먹지 않은 채 식판을 들고 일어납니다. 핫도그 두 입 사건의 주인공을 벌써 찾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이번엔 남길 수 없는 자극적인 음식과 함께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제?
먹어요, 먹어요 이제.
먹어요?
네, 먹어요, 먹어요.
아니, 다른 정치적이야.
맞아. 아, 이거 단톡방 줘야겠다.
이건 뭐야?
아마 거기 컵.
소량에서 뭔가 특별하게
300점 밑까지 올라왔다가 300점 밑까지 떨어졌다가 반복하고 있어요.
파마산 치즈 뿌릴까? 나 치즈 많아?
모르겠어.
동이 그냥 입에 들어가니까 먹는 거야.
야, 먹을 거 없어서 먹고 있어.
나 잘 못 뿌리는데.
어? 이거는 아, 부셔부셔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 뭐야 이거?
뽑으면 니네가 뿌려. 핫소스 안 뿌리고 한 입만 먹어볼게. 진짜 맛없을 것 같은데.
왜 안 뿌린 거 처먹어?
잘하네?
어떻게 알았어? 완전 예뻐. 이건 괜찮아. 이건 피자가 아니잖아. 10세야.
동민이 이제
곱창이 밝아봐. 밝은 피자 먹을게.
치즈는 또 먹을만해.
돈가스 하나를 네 입에 나눠 먹고 결국 일어나는 모습이 핫도그 주인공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남자 7명의 식사가 끝났습니다. 저희는 남은 음식들을 살펴봤는데요. 거의 새 것처럼 줄어들지 않은 음식도 보입니다. 이제 확실해진 핫도그 두 입 사건의 주인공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햄채 몇?
햄버거 반 개.
태어나서 가장 많이 먹어본 날은?
라면 하나에 밥까지 말아 먹은 날?
먹방 보다가 먹고 싶어져서 바로 먹은 적이 있다.
있다.
어떤 걸?
기억상 라면.
나는 살기 위해 먹는다, 먹기 위해 산다.
살기 위해 먹는다.
자신이 평소에 잘 안 먹는다고 생각하시나요?
그죠, 무조건 안 먹죠.
그러면 경기장에서 왜 핫도그를 두 입만 드셨나요?
아, 이게 제 기준에서 많이 먹으면 게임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럼 경기장에서만 나는 안 먹는 거다?
그것도 아니죠. 솔랭 할 때도 안 먹죠. <laughs> 항상 안 먹는다. <laughs>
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있나요?
못 먹는 것도 없고 잘 먹는 것도 없고. 초밥을 그나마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무슨 초밥 제일 좋아해요?
저요? 장어요.
장어. 엄청 맛있는 초밥집이 있어요. 그럼 거기 가서는 얼마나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14, 15접시.
15접시?
네, 그 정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초밥은 가능하죠.
그럼 저희가 안딜 선수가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만족할 만한 곳을 찾아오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많이 먹어주십시오.
고민해볼게요.
네.
<laughs>
오늘 목표는 이루신 것 같나요?
이뤘죠.
이뤘다고요?
이뤘죠. 밥 먹었잖아요.
애매한데?
아, 밥 먹었어. 두 젓가락 남았어, 두 젓가락. 아, 두 젓가락 남았다니까요, 진짜로.
반 먹은
아, 밥 무조건 먹었지, 이거. 아, 밥 먹었잖아요, 오늘. 뭘 습이야.